자, 지금부터는 배구 언더핸드 패스 연습하는 장면을 다양한 각도에서 한번 시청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선생님이 실제로 배구 언더핸드 패스를 하는 모습을 이 인 일 조로 선생님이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어, 오늘 특별히 선생님이 학생 한 명을 불렀는데 어, 노대영 학생 오시죠? 에, 어, 왔어? 어. 지금부터는 이 인 일 조로 연습하는 장면을 보여주겠습니다. 어, 여기서 중요한 게 어, 공을 패스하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던져주는 사람도 상대방이 받기 쉽게 포물선을 그려서 던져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선생님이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 낮추고 이렇게 던져주면은 안 된다 이 말입니다. 예. 똑바로 포물선으로 그래서 자세 낮추고 올려서 다시 자세 낮추고 올려서. 지금 던져주는 게 별로 좋지 않아요. 공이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 여기서 중요한 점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몸이 공이 오는 낙하 지점을 찾아서 빨리 이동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는 공이 자신의 앞에 오지 않고 다른 데로 왔을 때 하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. 아, 좋습니다. 다시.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. 포물선, 포물선을 그려주세요. 자, 지금부터는 학생들이 언더핸드 패스할 때 종종 실수하는 동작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학생 앞으로 오시고. 어, 첫 번째 잘못된 동작입니다. 첫 번째. 어, 혹시 잘못된 점을 찾았나요? 네, 방금은 팔을 이렇게 접어서 했기 때문에 공이 뒤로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다음, 다음 동작입니다.
어. 학생 일로 오고. 혹시 잘못된 동작을 찾았을까요? 맞습니다. 선생님이 아까 강조했듯이 양팔의 밑에 부분이 완전히 붙어야 된다고 했는데 방금 같은 경우는 이게 완전히 붙지 않음으로써 한 손만 맞게 되는 경우입니다. 한 손만 맞게 돼서 공이 이상한 대로 튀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다음 동작 설명하겠습니다.
Nope. Nope. Nope.
혹시 여, 이 부분은 찾기 어려울 수 있는데 잘못된 동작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학생은 상체를 너무 숙임으로써 어, 시야 확보가 안 되고 나갈 수 있는 공의 방향이 앞으로밖에 없기 때문에 공을 높게 보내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따라서 무릎을 굽혀주고 무릎을 굽혀주고 상체는 들므로써 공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. 방금 잘못된 동작들에 대해서 수정한 모습을 보겠습니다. 음, 정신 차리고 다시. 어, 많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<laughs> 어, 미, 미안해. 어, 매우 좋습니다. 네. 이와 같이 언더핸드 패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저희가 이 학기 때 직접 실시할 배구 수행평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총 수행평가는 두 가지로 형성이 되는데, 첫 번째는 방금 배웠던 배구 언더핸드 패스, 두 번째는 배구 공격수들이 주로 하는 스파이크, 두 가지로 형성이 됩니다. 그러면 먼저 언더핸드 패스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학생이 지금 선생님이라 생각하고 저는 여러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선생님이 총 일곱 번을 던져주고 어, 표적 안에 많이 넣을수록 높은 점수가 부여되는 방식입니다. 여기 반대서 선생님이 직접 일곱 번 <laughs> 여기 반대서 선생님이 총 일곱 번을 던져주게 되고요. 여러분들은 여기 반대편에서 여기 보이는 표적 안으로 총 일곱 번 중 많이 넣을수록 높은 점수가 부여됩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와 같은 방식으로 언더핸드 패스 <laughs> 수행평가는 진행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